요즘 현대사회는 상당히 복잡하지 않습니까? 불확실한 일들이 매 순간 일어나고 이 불확실성을 통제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거의 불가능합니다. 세상이 이렇게 불확실하게 돌아가다 보니 주도 면밀하게 앞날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사람, 비록 이 모든 것을 100% 다 준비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꼼꼼하게 자기 인생도 계획하고 타인의 인생도 준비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각광을 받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인물을 좋아합니다. 주도적이고 계획적이고 그 계획한 것을 차근차근 잘 실행하는 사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만약에 우리 가정에 가장이 가족들을 다 이끌고 여행을 가자고 하고 일단 무조건 차에 태웁니다. 방향도 정하지 않고 얼마나 머물 건지도 정하지 않고 어디로 갈지 무엇을 먹을지도 정하지 않고 일단 시동을 걸고 마음 가는 대로 달립니다. 그런 아버지와 함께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 남편을 믿고 생활할 수 있겠습니까? 적어도 어디로 가는지 정도는 정해야 되고 적어도 몇 박 며칠을 머물지는 정하고 가야 되고 그리고 무엇을 먹을지는 상대방에게 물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상호 소통이 되고 대화가 되고 결정하고 난 다음에 길을 떠나는 것이 상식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정신 나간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 말씀을 보면 그런 정신 나간 사람, 우리가 볼 때는 아무 생각이 없어 보이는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분이 바로 빌립 집사님입니다. 빌립 집사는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7 집사님 중에 한 분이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박해를 피해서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흩어진 사람들은 그냥 도망 다니지 않고 잘 배운 복음의 말씀을 가는 곳마다 전하며 다닙니다. 빌립 집사님은 사마리아 성으로 갔습니다. 사마리아 성에는 빌립 집사님 덕분에 760여 년 만에 그곳에 큰 기쁨이 임했다고 했습니다. 그 성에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돌아오고 그 성에 있는 사람들이 그때가 언제인지 모를 정도로 그들은 환하게 웃고 복음의 진리에 취해 지냈습니다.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받아가 옵니다. 그런데 거기에 미꾸라지 한 마리가 있었는데 시몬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분을 베드로가 심하게 책망해서 그 사람도 잠잠하게 해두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파송받은 베드로와 요한, 그들의 축복을 받고 그곳에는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습니다. 사마리아 교회에 남은 것은 이제는 부흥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것도 부흥이고 교회를 어지럽힐 가능성이 있던 시몬이라는 사람도 잠잠해졌고 이제는 그곳에 빌립 집사님과 함께 그 성의 사람들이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즈음에 성령께서 빌립 집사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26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목적지가 어딥니까? 어디로 가라 하는 겁니까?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그 길은 광야라 그랬습니다. 예루살렘도 아니고 가사도 아니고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 그 길이 어딘지 주소가 없습니다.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 한 가지가 있는데 그 길은 광야입니다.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건물이 있습니까? 사람이 삽니까? 거기에 지형지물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는 빌립 집사에게 그 길로 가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지 않을 이유가 수십 가지 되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순종하지 않을 이유 두 가지를 들자면, 첫 번째는 지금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 교회의 영적 지도자입니다. 여기서 떠나면 이 교회는 누가 돌봅니까? 빌립 집사님이 이곳에 와서 교회를 세우고 그분이 전도하고 그분이 기도하고 그분이 말씀을 전해서 교회가 이렇게 부흥했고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는데 이분이 떠나면 이 교회는 누가 돌봅니까? 하나님, 제가 이 교회 지도자입니다. 지금 도대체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마 그렇게 말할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이유는 목적지가 분명치 않습니다.
그 길은 광야라. 도대체 어디로 가라는 것인지 주소 불명의 장소를 정해놓고 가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명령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모든 걸 다 일구어 놓았는데 그것 두고 떠나라고 하질 않나? 그런데 여기보다 더 좋은 곳이라면 순종하겠는데 그것도 아니라 주소 불명의 장소로 떠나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거 순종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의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빌립 집사님께 말씀하신 것이 분명했기 때문에 이분은 이렇게 합니다. 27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여러분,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이 이겁니다. 일어나 가서 보니라는 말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100번 양보해서 이런 상황이 오면 하나님, 제가 답사부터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답사하겠다는 뜻이 뭡니까? 한번 보고 오겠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들어서는 불명확하니까 한번 가서 할만한지 갈만한지 머물 수 있는 곳이 있는지 한번 가보고 오겠습니다. 그럼 어떤 말입니까? 보고 살펴보고 갈만하면 일어나서 행동하겠습니다. 이 뜻 아닙니까? 근데 빌립 집사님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일단 일어났습니다. 일단 성령께서 말씀하시니까 일단 일어나서 그리고 가서 봅니다. 아무것도 전제하지 않고 어떤 토도 달지 않고 그냥 일어나서 가서 봅니다. 대단히 큰 믿음 아닙니까? 그런데 가서 보니 거기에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한 사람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에디오피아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다가 내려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움직이는 중 아닙니까? 만약에 성령께서 말씀하셨을 때 즉시 일어나서 가지 않았더라면 이분을 만날 수가 없는 겁니다. 즉시 일어나서 가서 보니 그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에디오피아의 재무장관을 만난 겁니다. 그 사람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것 한 가지가 있는데, 사마리아 교회를 떠나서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교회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소중한데 이 교회를 두고 이 사람을 만나러 가라 하는가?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이지 사람이 주인이지 않습니다. 빌립 집사님이 성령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확증했기 때문입니다. 내 것이 아니다. 나의 공로로 이 교회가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으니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다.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그는 일어나 가서 봅니다. 근데 거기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마리아 교회와 에디오피아의 재무장관이 동격 아닙니까? 한 사람이고 하나의 교회입니다. 성령께서는 100사람, 1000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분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양 99마리를 산에다가 두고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목자는 오늘도 온 들을 헤매고 다니는 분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이 한 사람이 곧 하나의 교회입니다. 그걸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교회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흩어진 한 사람, 복음을 들어야 되는 그 한 사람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빌립 집사님은 큰 것을 깨닫습니다. 한 영혼이 곧 교회구나. 한 사람이 곧 엄청나게 부흥을 이룬 사마리아 교회와 동격이구나. 이걸 깨달은 겁니다. 우리가 주께서 부르신 부르심의 자리에 순종하면 이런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오늘은 3월의 첫날 아닙니까? 우리 가정의 자녀들, 이제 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새 학년 새 학기를 맞이합니다. 상황이 바뀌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신분이 바뀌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직장인들도 3월부터 새로운 다짐으로 시작하게 되고 연초가 시작되고 두 달이 지나서 다시 봄을 맞이해서 3월에 시작하는 이 마음가짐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기 싫은 일을 해야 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설레고 기쁜 사람들도 있지만 불편하고 기분 나쁘고 내가 왜 그 자리에 가야 되는지, 내가 왜 그 자리에 서야 되는지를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면 그 부르심의 자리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빌립 집사님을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광야 아닙니까? 거기에 보내신 것은 그 사람 에디오피아의 재무장관을 만나도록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절대로 오차가 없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순종하고 그 길을 따라가고 일어나 가서 보면 깨닫게 됩니다. 가지 않으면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순종하지 않는데 어떻게 깨닫습니까? 내가 거기 가보지 않은데 한 영혼이 곧 하나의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깨닫습니까? 우리 가정의 자녀들, 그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이 잘 가르치고 교육해야 됩니다. 가기 싫은 길도 성령께서 가라고 하신 것이 분명하다면 일어나 가서 봐야 됩니다. 재지 말고 따지지 말고 성령께서 하라고 하면 일단 순종하고 보면, 그러면 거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가보니 그분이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있는데 도무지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수십 년 해도 이사야서 그냥 읽으면 이해가 됩니까? 설교를 들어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이사야서인데 이해하고 알아듣기가 어렵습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여기 와서 나를 가르쳐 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빌립 집사님이 그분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35절 보십시오. 함께 읽습니다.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했다. 이걸 보면 빌립 집사님이 대단히 실력 있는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구약의 이사야서에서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어디에서부터 시작하든지 간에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전했고 에디오피아의 재무장관이 이걸 깨닫고 세례받고자 합니다. 거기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에디오피아의 재무장관이 자기 고향 그 나라로 돌아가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 한 영혼이 구원받고 한 영혼이 새로워지고 그곳에 복음의 새로운 씨앗이 놀라운 열매가 되어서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일을 하라고 빌립 집사님을 그곳에 보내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3월 우리 자녀들을 또 우리 각 사람들을 어디에 세우시든지 간에 그것이 성령께서 보내시는 것이 분명하다면 거기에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깨닫고 순종하고 최선을 다해서 전심전력하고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그 순종의 열매를 내가 누리게 될 겁니다. 그 열매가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미적거리지 마십시오. 망설이지 마십시오. 가라고 한 그 자리에 가서 순종하고 서 계시면, 그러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움직이는 사람, 에디오피아 재무장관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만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어나 가서 보았던 빌립 집사님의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에는 여전히 아직까지 순종하기 싫은 마음, 계획하고 싶은 마음, 여전히 일단 살펴보고 가고 싶은 마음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일어나 우선 가서 살펴보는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그 부르심대로 행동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와 은혜를 누리고 깨닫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가정의 자녀들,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이제 3월부터 새학기 새 학년을 시작합니다. 가슴 설레고 뛰는 사람도 있고 불편하고 가슴 아프고 힘들고 내가 왜 그 자리에 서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주여, 그러나 성령께서 보내신 것이 확실하다면 그 자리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 그 길이 곧 광야라 하더라도 그곳에 가서 놀라운 만남과 축복과 은혜를 누리고 내 인생의 열매를 눈으로 보고 직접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이 주의 부르심에 순종을 결단하는 자리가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